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뉴질랜드에 사는 한 젊은 위구르족 남성은 중국에 있는 가족들과의 모든 연락이 끊어졌고 가족들이 신장 지역에 있는 강제 수용소에 있을까봐 두려워한다고 말했습니다. 백만 명 이상의 무슬림 위구르인들이 중국 공산당이 말하는 재교육 수용소에 있지만 다른 이들은 이곳을 중국 북서부의 지역 강제 수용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가족들과 연락조차 할 수 없는 것이 매우 고통스럽고 뉴질랜드에 있는 중국 대사관은 도움을 거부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중국 공산당이 신장에서 일하고 있는 홀로코스트에 비유했습니다. 중국의 신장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은 세계대전 당시 나치 독일과 같으며 그들은 어떤 이유도 혐의도 없이 사람들을 강제 수용소로 데려간다고 말했습니다. 캔터베리 대학교 중국 전문가 브래디 교수는 나치 독일과 비교가 타당하다고 믿고 있습니다. 브래디 교수는 그것은 나치가 유대인들을 대하는 방식과 확실히 유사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감옥으로 옮겨지고 있고 아이들은 고아원에 있으며 여성들이 불임을 당했다는 증거가 문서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수용소들에서 나온 사람들은 고문의 징조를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여론조사에 따르면 최근의 복지수당 증가는 소수의 뉴질랜드인들을 만족시키고 있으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전히 소득 지원 수준이 너무 낮다고 믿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 오월 복지수당이 삼십 년 전에 삭감된 이후 가장 크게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이십 달러가 올랐으며 내년 사월에는 또 한 번의 인상으로 복지 전문가 자문단이 이천십구 년에 권고한 것과 일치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복지수당 증가는 뉴질랜드인들의 육십구 퍼센트가 어려운 사람들에게 더 많은 소득 지원을 원한다고 답했던 페어퓨처 그룹이 의뢰한 여론조사에 이어 나왔습니다. 예산 발표 이후에 실시된 최근의 여론조사에서는 그 이후로 육십 퍼센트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몬테 세실리아 하우징 트러스트의 씨이오는 이번 주 복지수당의 증가는 전기가격 인상으로 인해 빠르게 소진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빈곤층의 인플레이션은 멈추지 않는 주택비용 상승으로 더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평균 임대료는 지난 십 년간 매년 평균 사 점 오 퍼센트 상승해 인플레이션을 훨씬 상회했습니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의 일 분기들 사이에 주당 삼십 달러가 상승했습니다. 아동빈곤 행동그룹의 대변인 자넷 맥칼리스터는 우리는 주택비용 상승과 불공평한 자산 분배를 겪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세입자들은 더 나은 소득 지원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주택 소유자의 오십삼 퍼센트보다 세입자의 칠십이 퍼센트가 더욱 필요한 조치가 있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코어로직의 최근 주택가격지수에 따르면 주택시장은 서서히 열기가 식어가고 있습니다. 코어로직의 수치는 뉴질랜드 주택의 평균 가격이 지난 유월에 구십만 육천오백삼십이 달러를 기록하면서 평균 주택 가격이 여전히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처음으로 구십만 달러를 넘어선 것으로 이는 지난해 유월보다 이십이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가격이 상승하는 속도는 지난 오월 이 점 이 퍼센트에서 유월 일 점 팔 퍼센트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닉 구달 코어로직 리서치 팀장은 유월 성장률은 뉴질랜드 열여덟 개 최대 시장 중 열두 개 시장에서 둔화됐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나타난 예외적인 성장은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특히 deposit 요건 증가와 정부 규제로 인한 시장 불확실성, 금리 인상 전망 등이 그것입니다. 최근의 수치는 주택시장이 기차역에 진입하는 것과 약간 비슷하다는 것을 시사한다며 여전히 전진하고 있지만 기차역 플랫폼에 접근함에 따라 상당히 느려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수치에 따르면 뉴질랜드의 전국 평균 주택가격은 작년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으며 열다섯 개 지역이 지난 유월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리얼 이스테이트 닷 씨오 닷 엔젯은 주택시장이 평범한 겨울 침체를 무시하고 전국 평균 asking price가 지난 오월에 팔십사만 천팔백십육 달러에서 유월 팔십칠만 오천백구십칠 달러로 급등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유월 칠십이만 팔천삼백이십팔 달러에서 이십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열아홉 개의 지역 중 열다섯 개 지역이 지난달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바네사 윌리엄스 대변인은 평균적으로 키위 주택들은 작년에 비해 거의 십오만 달러가 비싸고 주택가격 상승의 속도가 느려질 것이라는 징후는 보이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는 현재 평균 asking price가 백십육만 이천이백육십사 달러이고 웰링턴은 팔십구만 오천삼백구십칠 달러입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 뉴질랜드의 이민자 비율이 높아지면 다른 때보다 더 큰 주택가격 상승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되며 주택가격 상승은 오랫동안 지속될 것이라고 에이엔지 경제학자들이 말했습니다. 에이엔제트의 엔제트 인사이트 간행물에서 에이엔지 수석 경제학자 샤론 졸로와 핀 로빈슨은 이민이 각기 다른 수준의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기 위한 경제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의 측면에서 각각 다른 시나리오에서 연간 주택가격 인플레이션이 높은 시나리오에서 약 십삼 퍼센트, 낮은 이민 시나리오에서 칠 점 오 퍼센트로 최고조에 이른다고 말했습니다. 졸로와 로빈슨의 분석에 따르면 단기적으로 순이민이 뉴질랜드 경제에 미치는 주된 영향은 주택가격과 건축 허가를 통한 주택시장입니다. 모델 결과는 주택 공급이 대응하기는 하지만 높은 수준의 이민을 따라갈 만큼 유연하지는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칠백구십사 원 구십 전, 한국에서 보낼 때 칠백구십구 원 사십이 전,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삼 원 육십 전입니다.